네, 포도나무교회 여주봉 목사입니다. 근데 시작하기 전에 일, 이 분 진행 발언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한 분이 십 분 동안 시간이 뭐하니까 해달라고 그래서 예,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와서 지역교회 발표는 딱 한 군데니까 잘해 주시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십 분 동안에 어떻게 지역교회 발표를 할까 고민하면서 준비했는데 제가 이 표를 보는 순간 분통이 터집니다. 교회와 같이 가는 선교라고 하면서 제가 올 연말까지 케이더블유엠에이 운영이사 이사장이라 제 얼굴에 침 뱉는 것 같은데 여기 준비원이랑 다 있는데 이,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해가 이거구나. 교회를 이렇게 취급하나. 교회 같이 가자 그러면서 한 교회 하자 그러는데 교회는 십 분을 줄여놓고 그냥 구색 맞춰놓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시간을 재고 시작하고요. 제가 십오 분을 하겠습니다. 교회의 명예를 걸고 아무 쓸모없는 얘기라도 십오 분은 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정말, 정말 분통 터집니다. 이런 식의 이해를 가지고 있는 이 선교단체 소위 머릿속에는 제가 목사라서요. 지역교회 마지막 날 이렇게 뭐지? 뭐 이렇게 고춧가루 뿌려 죄송합니다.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뭐 발표하자 마음이 싹 사라져 화가 나가서 지금 완전히 다 혼났습니다. 아이고, 이런 얘기라도 해야 견딜 것 같아서 지금 네, 성격이 좀 이렇거든요. 좀 이게 모난 데가 있어서. 하여튼 시간 지금 사 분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포도나무교회에서 하는 건데요. 제가 또 새물결 선교회 회장이기도 합니다. 초교파적으로 연합해서 대부분 작은 교회들인데요. 작은 교회와 연합하니까 큰 교회가 못하는 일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나누는 부분들은 같이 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몇 년 전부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다음 세대로 확 교회 전체를 확 바꾸셨습니다. 스태프들도 그래서 거의 제 아들들 뻘이고요. 제가 의도한 게 아닌데 그렇게 완전히 바뀌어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군선교를 여시기 시작하면서 저희가 이제 사단법인 청년 선교가 만들어졌고요. 따로 포도나무교회 선교연합해서 우리 청년 선교팀들도 여기 와 있습니다. 청년 선교도 케이더블유엠에이 선교단체로 등록돼 있고요.
그러면 청년 선교에서 군 선교만 하더라도 거의 전군을 섬기다시피 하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알오티씨 학군단이 어, 코로나 전에 육군만 하더라도 백십삼 개 있었습니다. 거의, 아니, 거의가 아니라 다 간사 세워 섬겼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좀, 어, 이렇게 침체되어 있기도 하고 그동안 못 들어가니까요. 이제 다시 이제 regroup 하면서 그동안 여전히 활동한 분도 있었고, 지금 육군이 백구 개가 되는데 팔십여 개 이상의 간사들 계속 활동하고 있고요. 해군, 공군 다 들어가 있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육군 사관학교, 해군 사관학교, 공군 사관학교, 육, 육해 공군, 어, 부사관학교 다 연결해서 섬기고 있고요. 예, 그래서 거의 삼군을 섬기다시피 하고 군종병 집체교육 등 섬기고 있습니다. 아, 이제 그 예산만 하더라도 우리 그 예를 들면 학군단 간사들만 하더라도 한 달에 최소한 이, 이, 이십만 원 들거든요. 최소한 어떤 분이 백만 원 이상 들여서 섬기는 분도 있는데, 그러면 백 군데만 해도 얼마인지 아시겠죠? 일 년이면. 네, 그것만 해도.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군을 캠퍼스로 연결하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지금 백오십 개 대학에 간사들 세워져 있습니다. 우리는 사백삼 개인가 있는 간사 다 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학복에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아직 들어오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기다리라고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가 아직 정식 멤버는 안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말씀했고 곧 얘기하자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그 이 와이미션에서 청년 선교에서 중요한 한 부분이 이제 해외 선교입니다. 그건 제가 따로 나눌 건데요. 제가, 제가 보기 이 하나만 돼도 우리, 우리 한국교회 선교는 잘 할 것 같습니다. 아까 김영희 목사님 우리 어, 뭐죠? 케이더블유엠의 운영이사의 이사장도 오래 하셨고 선교에 아주 헌신된 지금도 운영위원이시고 저에게 와서 자, 자신도 해보니까 이게 실제적인 대안이다. 자기도 적극적으로 함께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조금 더 나누겠습니다. 청년들, 그럼 십 대는 어떡하나? 그래서 Teen Mission이 세워졌습니다. Mission for Teens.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이제 어, 그 쉽게 말하면 중고등학교 교사 선교학 연합해서 이제 섬기는 게 이제 우리가 추진하고 있고, 하나가 뭐냐 하면 문화를 바꿔야겠다. 왜냐하면 특별히 젊은이들에게 문화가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문화를 바꿔야 되겠다. 그래서 십 대들로 이루어진 찬양팀을 세웠습니다. 어, New Wineskins라고. 어, 우리는 전혀 몰랐는데요. 전문가들이 작년에 어, 그 음원 등록된 삼천 곡의 어, 씨씨엠 중에서 전문가들이 이 차에 걸쳐 다 들어보고 투표해서 삼십 곡 뽑아서 나중엔 투표까지 해가지고 일 위부터 삼십 위까지 냈는데, 우리는 그런 게 진행된지도 몰랐는데요. 우리 팀들이 구 위 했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New Wineskins 기억하고 계십시오. 조금 있으면 드러날 겁니다.
어, 그래서 이 문화의 중요성이 뭐여서 제가 케이더블유엠에이 문화실행위원회 위원장이기도 하고요. 아까 우리 이창진 선교사 같이 만나서 국내 총무기도 하고 만나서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앞으로 문화예술을 대한 그 코이 저 뭐죠? 그 세계적으로 하는 그 매년 하는 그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는데 유학생들을 위한 그 뭡니까? 에, 가, 코스타처럼 문화예술들을 위한 코스타를 만들어 볼까? 그래서 이 다음 다음에 프랑스에서 올림픽 열리는데 그걸 위해서 준비할까 아까도 얘기 나눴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T미션이 있는데 그럼 K미션 어떡하나? 어, 그, 그래서 일 세부터 십삼 세까지죠. 초등학교까지 K미션 런칭해서 자료들을 만들고 있고요. 우리가 자료 만든 게 지금 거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기 그 온누리교회 사는 그 뭡니까? 그 기독교인 오티티 퐁당에 들어가 있습니다. 교회적으로는 이렇게 우리는 아동부 예배도 거의 두 시간 드립니다. 어, 아이들이 신앙이 떨어진다고 세계, 세상에서 좋아하는 거 위주로 프로그램 위주로 하니까 더 죽어갑니다. 영양실조 걸려가지고 먹기 싫어하는데 그런 아이들한테 먹기 좋아하는 사탕 주면 죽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일학교 다 죽어가는데 더 죽어가잖아요. 그들에게 어렸을 때 올바로 복음을 가르치고요. 영아부터 올바른 예배를 가르치고요. 우리 영아부 예배 부모님들 같이 드리는데 한 분이 미국 교포인데 여기저기 많이 가봤는데 이렇게 영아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 예배를 처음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본질적으로 하나님 예배합니다. 본질적으로 복음 전하고 본질적으로 주님 추구하고. 그래서 선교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감사한 게 영아부터 아동부, 아니 뭐죠, 주 아동부를 거쳐서 중고등부, 대학 청년부, 올해만 하나로 결혼 엄청 많이 해가지고 우리 수준에서는 감사하게 이 아이들이 또 금방 알을 낳습니다. 그럼 여기서 다시 이게 돌아가고 있더라고요. 이게 교회마다 이게 돌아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청년 세대가 절벽이 안 생기는 거잖아요. 요게 돌아가고 있고요. 감사하게 이, 이걸 또 다 담기 위해서 뭐죠? 선교원이 있고요. 선교원도 정말 하나님 인도하신 가운데 나중에 여기서 얘기할 틈이 없어서 그래서 제가 더 화나는 겁니다. 뭐 교회를 그렇게 무시하고 십 분을 줄여놓고 뭐 할 얘기가 별로 없겠지 그렇게 하느냐. 예, 그거 하나만 얘기해도 십오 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정말 이렇게 귀하게 인도하시는 그, 그 뭐에서 정말 우리 뭐죠? 자폐처럼 보였는 그 아이들이 지금 선교원의 초등학교, 중학교에 열두 명이 넘게 들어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을까요? 이들이 들어와서 정상으로 회복되는 겁니다. 한두 명이 아니고.
이게 소문이 나니까 줄줄이 이렇게 모아오는 거죠. 모아오는 거죠. 예, 그래서 정말 하나님 진짜로 예배드리고 하나님 임재가 함께하고, 우리 준우가 선교사 말씀하셨지만 정말 주님을 추구하고 올바로 복음의 능력에 서기 위해서 함께 할 때 하나님께서 부모를 또 변화시키니까 자녀들이 변화되는 거죠. 자녀들이 변화, 그런 예화를 말하면 정말 감동적인 예화도 있는데 뭐 시간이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선교원이 있고요. 대안학교 어제 아침에 이렇게 빨간 옷 입고 온 게 제가 새물결 기도학교 교장이거든요. 그 학교 교복입니다. 네, 그래서 초중고등학교가 있는데, 예, 그래서 이렇게 젊은 세대가 돌아갈 뿐만 아니라 선교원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이렇게 돌아갑니다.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새물결 대학을 세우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대학, 그냥 대학이 아니고요. 그냥 일반 대학, 그 배후에는 이교적인 가치관과 사상이 그 바탕에 있는데, 이 바탕을 그대로 두고 그 교육하면서 몇 가지 신앙교육 가르친다고 기독교 대학 아닙니다. 이 기조부터, 기저에 있는 그 소위 말하면 종교적인 이념이나 종교적인 사상, 종교적인 신조부터, 신조부터 바뀌어. 이게 문화의 구속 아닙니까? 이게 선교적 교회 하나의 핵심이고, 이런 대학이 세워져야죠. 그래서 그들이 무장돼 나가 각 분야의 전문인들로서 각 사회를 변화시킬, 아까 여기 변혁과 아까 그것처럼 그 일들, 그중에 한 핵심은 일터 사역이고, 이렇게, 이렇게 돼서 그런 대학이 우리나라에 필요합니다. 그런 대학이 단순히 채플하는 대학이 아니라, 그래서 그런 대학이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laughs> 벌이 저한테 날아와가지고 방에 하나 큰 소리 치지 말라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언성 높였던 거 죄송하고 사과합니다. 쏘이기 전에. 네, 이러면서 작년에 우리가 이거 하려면 어른들도 이제는 현대 사조를 볼 수 있고 기독교의 분명한 신앙적인 토대에 의해 기독교 세계관과 철학으로 무장되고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돼서 사회를 구속시키려면 도서관이 필요하더라고요. 교회 내. 이제는 교회 내 학교가 다시 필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초기에는 문맹이 심해서 학교가 필요했지만 지금은 성도들을 무장시키기 위해서 교회 내 학교가 필요한 시점이 됐습니다. 대안학교뿐만 아니라 어른들을 위한 학교가 학교가. 그래서 하나님 인도를 따라 도서관 짓기 위해서 건물을 지었는데요. 코로나 기간 동안에 지어서 작년에 완공된 게 사십칠억 들어서 바닥 평수 백팔십 평 남짓에 오 층 구백 평 남짓 지었습니다. 어떤 분이 우리 도서관 와서 보고 총신대, 총신, 총신 대학 도서관보다 더 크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시대에 돌이키려면 그렇게 해야 합니다.
지금 아까 서구 문화가 세계화되면서 세계 그 뭐죠? 세계 그 경제 세계화를 통해서 되면서 서구 문화가 이식되는데 가는 곳마다 어느 분이 말한 대로 현대성의 산이라고 말한 것처럼 시, 뭐지요? 종교를 다 녹여버립니다. 특별히 기독교를 다 녹여, 녹여버립니다. 세계 주요 도시는 다 서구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는 곳마다 교회는 쇠퇴합니다. 한국도 급속도로 쇠퇴되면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신앙이 몇 가지 종교적인 의식하는 것을 잘못 생각하고 그거 하면 하나님 앞에 복 받을 걸로 생각해서 신앙이 정말 왜곡되니까 진정한 예배도 하나의 그 뭐 순서에 비난하지 않는 이렇게 타락해버리니까 하나님의 살아있는 실제가 교회에서 거치니까 종교적인 모양과 프로그램만 남으니까 다음 세대가 교회를 떠나는 핵심적인 이유도 있지만 이 시대 조류 자체가 다음 세대를 교회에서 떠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교회는 그 신앙의 본질로 돌아갈 뿐만 아니라 이 시대 사조를 분별해서 그들을 돌이키는 일을 교회 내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학교를 통해서 해야 되고 대안학교를 통해서 해야 대학을 통해서 해야 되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그 다음 세대 그 예를 들면 그 두드림 투게더 해외 선교 이 하나만 살아도 진짜 한국교회 살 것 같은 그 부분은 제가 아까 사 분에 시작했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십육 분이니까 삼 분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십오 분 하겠다고 그랬잖아요. 엔지씨피피라고요. 죄송한데 저, 저도 이제 오십사 년생입니다. 근데 이렇게 어른 세대에 돌이켜지는 게 어렵겠더라고요. 신앙부터 너무나 율법주의고 기복주의고 인본주의적으로 완전히 찌들어 있어가지고요. 선교단체도 정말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행하심 보고 우리가 온 사람을 동참하면 그게 사역인데, 그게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고 성, 신구약에 나온 다 하나님이 그렇게, 사람들 그렇게 했는데 오늘날 선교단체가 그렇게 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우리 지혜를 가지고 프로그램 짜고 우리 노력으로 동원하고 하지. 그러니까 문제는 하나님의 뒷받침이 없는 거죠. 다 말뿐인 거죠. 그리고 그 지나고 나면 별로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거죠. 그건 성경이 말하는 사역이 전혀 아니죠. 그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게 전혀 아니죠. 그러면 어른 세대가 아예 찌들어져 있는데 이걸 한두 개 바꾼다고 되는 게 아닌데, 그래서 이분들은 교회 되는데 섬기고 하지만 결국 다음 세대 목회자를 훈련시켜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프로그램 이제 론치가 이미 시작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잠시 있다 다시 합니다. 사십 세 이하의 정말 헌신된 목회자들을 신앙의 각 분야에서 훈련시켜서 그들이 교회 개척하고 이렇게 뭐 할 때 아까 K미션, T미션 각 대학 캠퍼스 섬길 때 같이 협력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그들의 교회에 가도록 열매들을 협력해서 재정적으로 지원뿐만 실제로 교회가 세워지도록, 제가 보기에 이런 교회들이 우리나라 군에까지 다 세워지면 이게 하나님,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이 중립적으로 그 뭐죠? 그 저기 그, 그 비즈니스 이렇게 세우기가 쉽지 않대요. 어, 맞아요. 제가 해보니까요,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적으로 교회 세우는 거요, 비즈니스 세우는 거 못지않게 어렵습니다.
해보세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얼마나 인본주의로 타락해 있는지 해보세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비질이 세우기 못지않게 어렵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이 그러하기 때문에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자신의 모든 걸 걸고 순종해야, 그러나 주님이 뒷받침하시기에 가능하죠. 그래서 그렇게 목회자들이 세워질 때 빠른 시일 내에 안 될지 몰라도 십 년 정도 그렇게 헌신하고 가가면 그들이 세워질 거고 자리 잡게 될 텐데, 사십 대부터 세워져서 오십 대도 활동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강력하게 뒷받침하시고 이런 교회들이 우리나라 전역에 세워지면 그때야 비로소 우리나라 바뀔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거 하고 있습니다. 예산 들여서. 그리고 이제 그거는 제가 오늘 또 이렇게 폐회 설교합니다. 십 분 하라고 그래서 제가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시간 나가가지고요. 제가 그 두드림 투게더라고 부르는 뭐 아까 청, 단기 선교 십일 년씩 그들의 교육을 위해 지원해서 젊은이들 보내는데 정말 엄청난 변화들이 있고요. 어, 이게 우리 목표한 대로 보여진 대로 하면 정말 우리 선교 살고요. 우리나라 다음 세대 이 하나만 살 것 같습니다. 너무나 명백하게 보입니다. 제가 그냥 허풍 떠는 게 아닙니다. 그거 제가 이따가 아무리 시간 다 돼서 폐예배 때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